네, 반갑습니다. 정규분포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확률분포 배웠죠. 확률분포를 배웠는데 확률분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확률 변수. 확률 변수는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 있었던 거 기억하죠? 그러니까 이산 확률 변수는 이산 확률 분포를 따르고 그 안에 제일 특이한 게 뭐가 있었습니까? 이항 분포가 있었죠. 맞습니까? 근데 우리가 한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이산 확률 분포 안에 이항 분포가 들어가는데 이산 확률 분포는 우리가 평균과 분산을 구할 때 확률 분포 표를 이용했고 이항 분포는 뭐 엔피다 또는 엔피, 엔피큐다 뭐 이런 공식을 활용했는데 어, 그 비중을 한번 따져보면 이산 확률 분포에 관한 문제가 많아요. 이항 분포에 관한 문제가 많아요. 이게 사실 거의 비등비등해요. 크기가 뭐 얘가 뭐 그냥 중요도가 비슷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연속 확률 분포로 넘어오시면 지금 당장 제목부터 정규 분포죠. 맞습니까? 우리가 앞단원에서 이제 확률 분포 배웠고 거기서 이산 확률 분포 배웠고 그, 사, 그 안에서 이항 분포를 배웠는데 여기 단원 제목이 이항 분포는 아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연속 확률 분포를 배울 차례인데 여기 단원 제목은 정규 분포예요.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정규 분포는 이 연속 확률 분포 안에 들어가는 개념입니다만 개념입니다만 비중이 정말 큽니다. 아주 커요. 연속 확률 분포에 관한 문제는 뭐 한 십 퍼센트 될라 말라. 그 다음에 정규 분포에 관한 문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단원 제목 자체도 정규 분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규 분포가 뭔가 뭐 이런 것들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넘어가서 연속 확률 변수. 그렇죠. 아무리 안 중요하다고 해도, 덜 중요하다고 해도 연속 확률 변수가 뭔지도 모르고 정규 분포를 할 수는 없으니까, 맞죠? 연속 확률 변수는 뭐냐면은 우리가 먼저 비교를 하면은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확률 변수가, 맞죠? 확률 변수 자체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떨어져 있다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가-, 예를 들면 뭐 어떤 거 있었습니까? 뭐 금액이라 돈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횟수라든지, 그 다음에 뭐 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연속 확률 변수는, 연속 확률 변수는 어, 데이터 자체가 연속되는 거. 이거 첫 시간에 설명해 줬죠. 뭐 예를 들면 어떤 거 있겠습니까? 뭐 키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무게라든지, 맞습니까? 십일 킬로미터 다음에 십이 킬로미터 온 거 아니잖아요. 그 중에는 뭐 십일 점 오도 있고, 그 또 사이에 보면 십일 점 칠도 있고, 또 사이에 보면 뭐 십일 점 구구도 있고, 무한히 계속 쪼갤 수가 있죠. 이런 것을 우리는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주로 어떤 것들을 주고 어떤 것들을 구하라고 하느냐, 이것만 뭐 잘 알면 되는데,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구하라고 하는 것이 어 주로 뭐냐면은 확률을 구하라고 많이 합니다. 확률을 구하라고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주는 거는 확률 밀도 함수를 주게 돼 있어요. 확률 밀도 함수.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궁금증이 뭐겠어요? 선생님, 확률 밀도 함수가 뭔가요? 뭐 이런저런 좀 복잡한 설명도 가능하겠지만 확률 밀도 함수는 쌤이 깔끔하게 이렇게 설명할게요. 확률, 아, 일 번 할 것도 없겠다. 확률 밀도 함수란 확률이, 확률이 곧 넓이인 함수를, 넓이인 함수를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넓이의 총합이, 넓이의 총합이 얼마겠습니까? 일이겠죠. 그 다음에 어, 확률 밀도 함수를 뭐 우리가 편의상 뭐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이거 에프엑스는 음수가 나올 일이 없겠죠. 뭐 이 정도 특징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누군가가 확률 밀도 함수가 뭐예요? 물으면 확률이 곧 넓이인 함수를 확률 밀도 함수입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확률 밀도 함수를 주고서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를 많이 낸다고 했는데, 확률 밀도 함수가 확률이 곧 넓이인 함수이기 때문에 넓, 어, 뭡니까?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는 아, 뭘 구하라는 얘기와 같겠다. 그렇죠. 그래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문제는 굉장히 좀 가볍게 다뤄지기 때문에 크게 부담 가질 게 없어요. 그럼 당장 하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예제. 주어진 것 역시 예상대로 에프엑스 확률 밀도 함수를 줬어요. 이 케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 놓고 x 값의 범위가 이와 사 사이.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번에는 k네요. 그래 놓고 쌤이 음, 일단 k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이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을 조금 어, 눈여겨보지 않는 성향이 있는데, 여기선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바로 x가 이부터 사라고 하는 것이 이게 바로 뭡니까? <clears throat> 확률 변수죠. 그러니까 확률 변수의 범위가 주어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현재는 확률 밀도 함수가 몇 차 함수로 주어졌죠? 일 차 함수로 주어졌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 차 함수 형태가 또 뭐 직선이나 상수함수 형태로 많이 나오니까 그게 당황할 거 없어요. 이부터 사까지 맞죠? 이 넣어봅니다. 이 넣으니까 얼마 나옵니까? 네, 이 케이 나오죠. 이 넣으니까 이 케이, 그 다음에 사 넣으니까 사, 여기도 사 넣으면 삼이 육, 육 케이 나오죠. 맞습니까? 육 케이에서 요렇게 된다고. 그러면 아까 얘기했죠. 이게 지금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하는데 뭡니까? 이와 사 사이에서는 넓이의 총합이, 넓이의 총합이 얼마가 되면 된다? 일이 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되도록 하는 K를 구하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뭐 거창하게 들어갈 거 없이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면은 이 요 길이 얼마? 이 케이 더하기 요 길이 얼마? 육 케이 곱하기 높이 얼마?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그게 일이 되시오. 이렇게 되니까 팔 케이가 일이 되시오. 따라서 K는 팔분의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K가 팔분의 일인 걸 알았다 이 말이야. 지금 K가 팔분의 일인 걸 알았다 치면, 자, 그럼 이거 얼마예요? 이거 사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육 케이니까 이게 팔분의 사분의 삼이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조금 더 일반적인 구하고자 하는 것을 찾아봅시다. 어, K를 구하라는 문제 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더 많은 문제는 어떤 문제라고 했죠? 네, 더 많은 문제는 구하세요. 예를 들어 확률 X가 어, 이와 삼 사이에 있을 확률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와 삼 사이에 있을 때 확률을 구하세요 는 곧 뭐를 구하세요 라는 말과 같다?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말과 같다 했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센스 있게 이거 뭐 굳이 함수식 몰라도 사분의 일이고 사분의 삼인데 직선이니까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습니까? 사분의 이라는 거 알 수 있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얼마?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이 곱하기 높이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가지고 팔분의 삼에 이분의 다시 사분의 삼에 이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삼이다. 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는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아까 얘기했던 거 뭐죠? 아, 뭐 주고? 그죠? 확률 밀도 함수를 주고 그 다음에 뭘 구하라? 확률을 구하라. 알고 봤더니 확률 밀도 함수란 무엇인가? 확률이 곧 넓이인 함수를 우리는 확률 밀도 함수라고, 그렇기 때문에 확률을 구하란 얘기는 뭘 구하란 얘기와 같다? 넓이를 구하란 얘기와 같다. 그게 답니다. 됐죠? 그러면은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정규분포 들어갈 텐데, 그러니까 이 정규분포가 약간 깡패라니까. 왜냐하면은 우리가 또 예로 들면은 이산 확률 변수 안에서는 이 안에 이항 분포가 있었는데 얘가 좀 착해가지고 좀 특별하긴 한데 잘난 척을 안 한다고요. 맞습니까? 아이고, 형님 있고 아우 있으면은 형님 문제 반반, 아우 문제 반반 이렇게 나온다 치면 정규 분포는 깡패야. 왜냐면은 연속 확률 분포가 있다 치면 그 중에 대부분이 정규 분포 문제입니다. 알겠죠? 아, 정규 분포라는 녀석이 뭐가 그렇게 특별하길래 그렇게 문제가 많이 나오냐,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항 분포는 선생님 뭐가 특이하다 했죠? 정말 특이한 거. 아, 뭐 없이, 표가 없이, 맞죠? 표가 없이 평균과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어서 특이하다고 했는데, 정규 분포는 어떤 부분이 특이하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정규 분포는 뭐가 특이하냐면 어, 특이한, 특이하다기보다는 이게 특별해요. 특이한 확률 밀도 함수를 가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정규 분포는 특이한, 특별한 확률 밀도 함수를 가지는 함, 어, 정, 연속 확률 분포를 우리는 정규 분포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에프엑스 equal, 쌤도 못 외웠어요. 외울 필요가 없어요. 루트 <laughs> 이 파이의 시그마 분의 일에다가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시그마의 제곱분의 어, x 마이너스 m의 제곱, x 마이너스 m의 제곱. 그러니까 함수식이 이렇게 생기면 우리는 정규분포라고 부른대요. 멋있죠? 함수식이 이렇게 생기면 정규분포라고 부른대. 헉? 선생님 뭐예요 이게? 이거 외워야 되냐? 그렇지 않다니까. 그렇지 않아요. 선생님 근데 보통 주어지는 게 확률 밀도 함수고, 맞죠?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게 확률이라면서요. 근데 확률이 곧 넓이라면서요. 그러면 이렇게 무자비하게 생긴 함수를 그리지도 못하겠는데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에이, 걱정 말라니까. 다 구해놨다니까, 교수님들이. 그래서 이건 가만히 한번 보면 그냥 우리가 이 정규분포 그래프의 특징만 가만히 잘 살펴보고 그걸, 그걸 통해 가지고 뭐 확률만 잘 구해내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 다음에서 바로 설명할게요. 정규분포 곡선의 정규분포 곡선의 성질. 어, 다시 정규분포 곡선의 성질 <clears throat> 보시면 아까 식이 어떻게 생겼어요? 에프엑스 equal 루트 이 파이 시그마 분의 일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이 시그마 제곱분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인데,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이거는 전혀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가만히 한번 보면 이렇게 생겼대. 이렇게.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아무리 몰라도 뉴스 같은 거 한 번씩 보면 이런 통계 자료 같은 거 나오면은 지금 당장 여러분들 뭐 수학 점수 같은 것도 그렇고 학교에서 몸무게, 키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분포를 따르거든요. 이런 분포를 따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학 점수라 치면 <clears throat> 전국 평균 점수가 뭐 얼마 있다 치면 맞죠? 평균 주위에 이렇게 제일 많이 애들이 모여 있고 잘하는 애들 별로 없고 또 못하는 애들 별로 없고 뭐 이런 형태가 될 텐데 이것을 이것을 함수식으로 나타낸 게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규 분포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말하면은 normal distribution이라고 하거든요. normal distribution이라고 하는데 이 노멀이 그러니까 전, 정규라는 표현보다는 이 노멀이라는 표현에서 우리가 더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멀, 일반적이다 이 말이잖아요. <clears throat> 자연상에 존재하는 거의 대부분의 분포는 이렇게 생겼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수학자들이 진짜 대단한 거야. 자연상에 존재하는 이런 분포를 갖다가 아, 이렇게 분포를 하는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내가 식으로 나타내 봐야겠다 해가지고 머리를 싸맨 결과 이 식이 탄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위대한 식이죠. 자연을 관찰한 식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곡선의 특징을 한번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흥분해가지고 막 썼지. 다시 한번 그려가지고 해볼게요. 다시 한번 그려서 해볼게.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있으면 첫째 일 번 일 번 좌우 대칭. 좌우 대칭이에요. 알겠습니까? 이거 대칭성 여러분들 뭐 식으로도 알 수 있을 텐데 좌우 대칭인데 뭐 기준으로? 평균 기준으로 좌우 대칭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뭐랑 비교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까? 이항분포랑 우리가 비교해서 생각할 수 있죠. 또는 이산 확률 변수일 때랑 비교해서 생각할 수 있죠. 이런 이때는 평균이라는 것을 주는 게 아니라 뭐예요? 구하죠. 평균을 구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정규 분포에서는 평균이 정규 분포에서는 일반적으로 평균이 주어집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평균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다. 낯설지 않죠? 여러분들 뭐 수학 점수 또는 키, 키도 우리나라 뭐 남학생들 키의 평균이라 치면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에 이렇게 비슷한 형태가 될 거고, 완벽한 실제 실제로는 완벽한 대칭은 아니겠죠. 하지만 이상적으로는 거의 완벽한 대칭을 따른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특징은 얘도 역시나 뭐겠어요? 얘도 역시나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뭐가 곧 뭐겠어요? 넓이가 곧 확률이 되겠죠. 확률이 곧 되겠습니다. 뭐 그거 말고는 그렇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 이런 거 파악하고 하는 거 쌤이 설명해 줘야 되나? 이거 기본 중에 기본. 여러분들 이 정도 센스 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똑같은 건데 뭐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게 엠 원이고 이게 뭐 엠 투다 치면은 뭐 남학생이랑 여학생의 몸무게 비교한다 생각하면 엠 투라고 하는 것이 남학생이 몸무게가 되겠고 의 평균이 되겠고 엠 원이라고 하는 것이 여학생의 몸무게 평균이 되겠죠. 그러면 평균이 더 큰 그래프는 어떻게 됩니까? 아, 요게 오른쪽으로 더 쏠리는구나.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뭐냐? 뭐 평균은 같은데, 평균은 같은데 어, 표준 편차가 달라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것이 어, 색깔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볼게요. 뭐 한 반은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두 반이 이렇게 있는데 반평균은 똑같아. 근데 한 반은 표준 편차가, 한 반은 표준 편차가 뭐 예를 들어서 시그마 원인데 일이고, 한 반은 표준 편차가 시그마 이인데 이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직관적으로 무슨 뜻입니까? 네, 많이 흩어져 있다 이 말이죠. 맞습니까? 많이 흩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평균 주위에 있다는 거예요. 평균 주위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네, 평균 주위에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이 시그마 투라고 하는 것은 노란색 그래프에 대응되겠습니까? 하얀색 그래프에 대응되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노란색과 하얀색 중에서 누가 더 평균 주위에 모여있다? 노란색이 평균 주위에 모여있죠. 그럼 얘는 덜 흩어져 있는 것이고, 덜 흩어져 있기 때문에 표준 편차가 작다 이렇게 되겠어요. 얘가 얘는 이렇게 대응이 될 것이고 얘가 이렇게 대응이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이게 바로 정규분포 곡선의 성질이었고, 어, 아직 본론으로는 안 갔어요. 되게 쉬운 것만 있죠. 다시 한번 들어가면은 어, 여기서는 주어진 것이 또 구하고자 하는 것이, 연속 확률 변수 오면은 구하고자 하는 것이 항상 거의 대부분 확률이라니까요. 맞습니까? 근데 정규 분포에서는 뭘, 주, 뭘 준다 했어요? 그러니까 정규 분포는 확률 밀도 함수를 주는데, 확률 밀도 함수를 준다는 얘기는 정규 분포에서는 뭘 준다는 얘기냐면 평균을 주고 표준 편차를 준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래프를 그려봤지만 평균과 표준 편차가 정해지면 이 그래프의 모양이 결정된다 이 말이에요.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것도 누구랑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항분포랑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정규분포는 이항분포랑 비교를 해보면 이항분포에서는 제일 중요한 데이터가 x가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데이터가 얼마랑 얼마였어요? 시행 횟수랑 일어날 확률이었다라고 한다면, 맞죠? 정규분포에서는, 정규분포에서는 평균과 분산, 그러니까 분산인데 표준 편차가 더 중요하니까 시그마의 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항분포를 따를 때는 이제 x가 따릅니다, binomial 이렇게 쓴다면 정규분포는 이제 x가 따릅니다, normal distribution n 이렇게 하고, <laughs> 오랜만에 아는 단어 나왔다고 엄청 써먹죠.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아직까지 궁금한 게 해소가 안 됐죠. 제일 중요한 게 안 나왔죠. 뭐가 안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뭐가 안 나왔어요? 선생님, 확률 어떻게 구해요? 맞죠? 확률이 넓이라는 것까지는 쌤이 설명을 해줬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생긴 애는 우리가 지금 넓이를 구할 수가 없다고요. 맞습니까? 넓이를 구할 수가 없다고요. 넓이를 구할 수가 없는데 선생님 이거 넓이를 어떻게 구하나요? 교수님들이 다 구해놨어요. 그걸 하기 전에 그걸 하기 전에 아주 중요한 패턴을 확인을 할 겁니다. 자, 봐봐. 일 번. 그러면 어떤 x라는 데이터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십이고 표준 편차가 뭐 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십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이번에는 뭐 어, 이번에 그냥 x라고 쓸게요. 일반적으로 x라고 잘 안 쓰는데 똑같이. 자, 어떤 거는 평균이 백에다가 표준 편차가 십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이건 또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겠어? 아, 요게 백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 어, 어떤 녀석은 음, 평균이 영에다가 표준 편차가 일이더래. 네? 그럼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겠어? 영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 되겠죠. 근데 내가 뭐가 궁금했냐니까 이 그래프에서 십부터 십이까지의 넓이가 궁금했고, 이 그래프에서 백부터 백십까지의 넓이가 궁금했고, 이 그래프에서 영부터 일까지의 넓이가 궁금했는 거야. 근데 진짜 재밌는 게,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다 적분을 해가지고 구해봤대. 구해봤는데 우리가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clears throat> 일 번 넓이랑 이 번 넓이랑 삼 번 넓이 중에 왠지 몇 번 넓이가 제일 넓을 것 같아요? 왠지 이 번 넓이가 제일 넓을 것 같잖아요. 왜냐면 요거는 꼴랑 얼마밖에 안 되는데 이밖에 안 되는데 요건 얼마나 되니까 십이나 되니까, 알겠습니까? 어, 요건 또 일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넓을 것 같다 이 말이야. 근데 어떻기 때문에 쌤이 문제를 낸 걸까? 결론. 에? 정말 재밌게도 이 넓이랑 이 넓이랑 이 넓이가 다 똑같더래요. 다 똑같더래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한 거지. 그리고 지금 사실 쌤이 얘기를 하는 이런 스토리텔링은 약간의 각색이 있어요. 뭐 실제로 막 고민을 <laughs> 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재밌으라고 이해하기 쉬우라고 다시 갈게요. 고민을 했어. 어, 왜 같지? 왜 같지? 어떤 요인 때문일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십이나 되고 이거는 일밖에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왜 이 넓이가 같을까? 고민을 해봤더니 결국은 중요한 데이터는 이 길이가 아니었던 거야.
이 길이들이 아니었던 거야. 그럼 뭐가 중요한 거냐? 이 길이가 이 표준 편차의 몇 배냐? 그게 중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어 이거 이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표준 편차 얼마예요? 이죠? 그러면 이 길이는 표준 편차의 몇 배입니까? 한 배죠. 그 다음에 이 길이 얼마입니까? 지금 현재 십이죠. 맞습니까? 근데 표준 편차 얼마야? 십이잖아. 그럼 이 길이가 표준 편차의 몇 배입니까? 한 배잖아요. 그 다음에 이 길이 얼만데? 일이잖아. 그럼 표준 편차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러면 역시 이 길이도 표준 편차 한 배니까 우리가 겉보기에는 세 그래프가 완전히 달라 보이지만 깊게 들어가 보면은 아, 그 속에 같은 요소가 있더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아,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여기 있는 수들이 여기 있는 수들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결론에 다다른 거죠. 맞습니까? 아, 이 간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간격이 표준 편차의 몇 배냐가 중요해진 것이고, 그래가지고 이 수들을 약간씩 변환을 하기 시작한 거야. 어떻게 변환을 하냐면 이 가운데는 그러니까 십은 십으로부터 하나도 안 떨어져 있으니까 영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십이는 십으로부터 이만큼 떨어져 있는데 그게 표준 편차의 한 배니까 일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역시나 백은 백으로부터 하나도 안 떨어져 있으니까 영으로 쓰고, 얘는 백으로부터 십만큼 떨어져 있는데 요거는 표준 편차 십의 한 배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일이라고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쓰도록 해보니까 알고 보니까 얘들이 같은 요소가 있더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 놓고 요런 식의 그러면 공통된 요소를 뽑아내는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표준화라고 합니다. 알겠죠? 표준 정규분포, 표준화 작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 그래프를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했다 치면 그래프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보통 옆에 다 구해져 있어요. 다 구해져 있으니까 그냥 표를 보고서 구하면 됩니다. 뭐 별거 아니죠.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X라는 녀석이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백삼십에다가 표준 편차가 뭐 오래요. 그래놓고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그러면 보나마나 여기는 백삼십이고 그 다음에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백사십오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표준화를 시키면 아, 백삼십은 맞죠? 백삼십은 평균으로부터 하나도 안 떨어져 있고 백사십오는 얼마만큼 떨어져 있습니까? 십오만큼 떨어져 있죠. 근데 그게 오의 몇 배입니까? 세 배죠. 그래서 삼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표준화된 확률 변수라고 하고, 요것을 이제 조금 더 일반화 시키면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되냐면 어, 평균을 문자로 나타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M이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만만한 문자를 내가 X라고 한다면 이 M을 이 m을 표준화시키면 아까 얼마였다? 영이었죠. 그럼 x를 표준화시키면 어떻게 되느냐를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된다고요. 이 간격이 표준편차, 자, x가 정규 분포를 따르고 평균이 m에다가 표준편차가 시그마라고 하면은 이 간격이 지금 x 마이너스 m인데 얘가 시그마의 몇 배냐가 궁금하면 시그마로 뭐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나눠버리면 되죠. 그래서 시그마 분의 x 마이너스 m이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천천히 암기를 하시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 공식에 의하면 이제 왼쪽에 있는 것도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뭐 백이십이라고 합시다. 오케이? 그럼 이 간격이 얼마예요? 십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오의 몇 배입니까? 두 배니까 이라고 쓰긴 좀 그렇잖아요. 이게 영이니까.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이라고 씁니다. 하지만 이걸 어떻게 이끌어낼 수도 있다? 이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x 값에 들어갈 백이십 빼기 m 값에 들어갈 백삼십 나누기 오 해주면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별거 아니죠. 그렇게 하고 나면은 그렇게 하고 나면은 문제가 대부분 풀릴 거예요. 대부분 풀릴 거예요. 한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것이 <clears throat> 주어진 것이 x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줬어요. 그 다음에 평균이 사십이고 표준 편차가 십의 제곱이랍니다. 오케이. 아, 분산이 십의 제곱이죠. 그래놓고 구하고자 하는 것이 확률 x가 삼십오보다 크거나 같고 오십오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인 문제라고요. 전형적인. 그래놓고 옆에 표에다가 이렇게 줬어요. 어떻게 되냐면 어, z가 영과 영과 영 점 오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일구일오라고 줬고 영과 일 점 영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삼사일삼이라 줬고 영과 일 점 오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사삼삼이라고 줬고 이거 이 점 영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사칠칠이라고 줬습니다. 그러면은 어, 쌤 Z가 뭐예요? 이 Z가 뭐예요? 라고 물을 수 있는데 이 Z가 아까 쌤이 했던 그 표준화된 확률 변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 밑에 괄호에서 써넣었던 그 수를 우리는 Z. 그러니까 Z가 바로 엑스 마이너스 엠분의 시그마인 거죠. 그러면은 그래프 그려가지고 바로 해결을 해보면 아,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평균이 사십이에요. 맞죠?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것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네, 삼십오부터 해가지고 삼십오부터 해가지고 오십오까지 이 넓이를 구해달래요. 그럼 쌤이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를 표준화 시켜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했죠. 그러면 요거는 얼마 되고? 영 되고, 이거 지금 얼마입니까? 십오. 그러면은 십에 몇 배? 일 점 오 배. 그 다음에 이거 얼마입니까? 오죠. 그러면 십에 영 점 오 배인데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수가 이 Z예요. Z. 좀 촌스럽네. Z예요. Z. 그러면 영부터 일 점 오까지가 얼마래? 영부터 일 점 오까지 확률이 얼마래? 영 점 사삼삼이. 아, 그 말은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영 점 사삼삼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 쌤 그러면 저 반대쪽 넓이는, 음? 이 하늘색 넓이는 어떻게 구하나요? 우리 아까 뭐 했어요? 좌우 대칭 성질 얘기했잖아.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영, 마이너스 영 점 오부터 영까지 넓이는 영부터 영 점 오까지 넓이와 똑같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 넓이는 영 점 일구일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더해주면 <laughs> 난 얼마인지 몰라요. 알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표준 정규 분포까지 다 하시고 나면, 표준 정규 분포가 쌤이 방금 설명을 한 겁니다. 알겠죠? 이거는 오케이. 방금 설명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 중요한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는 다음 동영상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